아유, 옆에 또 이렇게 경찰에서도 옆에 앉았는데.
아, 대단한 분들이 오늘 함께합니다. 네. 아, 여름 특집에 맞춰서 아, 우리 나래 씨 옆에 또 어, 대단한 분이. <laughs>
아, 자주 뵙는 거.
자, 나래 씨, 나래 씨 시작부터 그러지 마시고 앞에 보세요, 앞에.
예. 예.
시작부터 그러지 마시고. 자,
오케이.
소개. 자, 아니 아니 코빅 아니에요.
아니, 나래 선배 보니까 여기 코빅 같은데요?
항상
놀토 놀토.
코빅 아니야?
동현이 형도 한번 보세요. 동현이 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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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리정 씨예요, 리정 씨, 리정 씨.
리정 리정.
자, 리정 씨입니다, 리정.
다신 날 찾지 말고 떠나.
자, 오늘 한 분 한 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녁과 함께 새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삼코 삼코.
삼코.
대한민국 삼 대 코 중에 중심, 코 중에 코, 지아코!
네, 안녕하세요. 새 앨범 Grown Ass Kid와 신곡 괴짜로 파격적인 컴백을 한 지코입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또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비드한 목소리로 엠지세대를 홀린 팔색조 힙쟁이 비비!
비비. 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비비, 비비. 자, 이분 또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나전지대 짱이지요. 예. 어, born to be hip 희극인 이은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자, 대한민국 최강 걸그룹 아이브의 힙합 리더 안유진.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안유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정말 대한민국 힙한 네 분이 오늘 함께 하는데요. 먼저 아, 지코 씨 인터뷰부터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코 씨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저도 너무 아, 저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지코 씨와 오늘 아, 비비씨가 오늘 함께 자리에 앉으셨는데 점을 여러분
비비씨.
비비씨, 어, 지코 씨와 비비씨가 두 분의 공통점이 있대요. 알 것 같아요?
앨범.
그렇죠. 올 여름 시원하게 만들어줄 새 앨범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먼저 아, 지코 씨의 앨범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의 새 앨범 Grown Ass Kid는요, 굉장히 다채롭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특히 타이틀곡 괴짜는 어, 굉장히 후렴구가 인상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들으시면 헤어나오지 못할 거예요.
어,
헤어나오지 못할 거예요?
괴짜. 어, 괴짜로 돌아왔습니다. 부제 신동엽. 예. 어, 시, 어, 소주 괴짜.
소주 괴짜, 소주 괴짜.
괴짝. 여기는 괴짝이지, 괴짝.
아, 괴짜. 자, 그리고 비비도 앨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느와르 컨셉의 앨범으로 만들었고요.
네.
열세 곡이 들어가 있고 어, 비디오를 다섯 편 찍었어요.
어.
다섯 편 찍었어요. 다섯 편 찍느라 이제 돈이 없어가 다섯 편 찍느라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열심히 돈 벌러 나왔습니다.
어.
영상 다섯 편이면 어.
정규 앨범.
와우.
비비와 지코가 새 앨범을 앞두고 발매를 앞두고 서로 이렇게 어떤지 이렇게 얘기를 나눴대요. 음감회를 가졌는데 비비 씨가 지코의 너무나도 담백하고 깔끔한 대답 때문에 섭섭함이 있다고 얘기.
어, 저 진짜 저 진짜 일 년 저 진짜 일 년 동안 막 죽을 듯이 준비했는데 오빠가 들, 들어보고서는 어, 이번에 준비 많이 했네 이러는 거예요.
아, 섭섭스가 있어요? 정규인데.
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래서.
그 너무 사장님 같잖아요, 그러면.
자, 타임. 아, 요거는 논란이 되겠네요.
어, 아닌데.